오늘은 맛있는 참치회를 먹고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, 원필름입니다. 일산 라페스타, 이 라페스타 이 먹자골목 바로 길 건너편에 꽤 괜찮은 이 참치집이 있어서 아주 오랜만에 방문을 하였습니다. 이 참치연이라는 곳인데요. 이곳은 오픈할 때 방문해보고 정말 몇 년 만에 다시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. 참치연, 이 참다랑어 전문점으로 좀 무한리필로 참치를 맛있게 먹기 좋은 그런 곳인데요. 일단 주차는 건물 주차장에 하시면 되고요. 이곳 영업시간은 오후 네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고 매주 일요일은 휴무입니다. 내부는 정말 작은 곳인데요. 사 인 테이블 두 개랑 다찌석이랑 안쪽에 한 다섯 명 정도 앉을 수 있는 룸 하나가 전부인 곳이고요. 메뉴판 보시겠는데요. 메뉴도 딱 세 가지 코스로 되어 있습니다. 가격대는 이 부위의 차이고 좀 사케도 있고 주류 메뉴도 좀 다양한 곳이고요. 또 한쪽에 보니까 연예인분들 사인도 있네요. 저는 다찌석에 앉았는데 이날 오픈 시간에 방문해서 예약하지 않고도 좀 참치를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. 일품 참치로 주문하였고요. 인당 육만 이천 원 코스입니다. 먼저 장국이 나오고 장국은 무난하고요. 이어서 바로 흑임자죽도 나왔습니다. 흑임자죽 따뜻해서 속을 편안하게 해줘서 좋았고, 또 이 집은 생와사비처럼 이 간장 버섯조림을 이 참치에 같이 올려서 먹을 수 있게끔 또 나옵니다. 또 다찌석에 앉으니까 일단 기본 세팅부터 바로 이루어지고요. 일단 첫 번째 이 참다랑어 배꼽살로 시작을 하였습니다. 좀 고급 부위로 시작을 하는 그런 곳인데요. 이 간장 버섯 조림 올려서 먹어주니까 아주 맛있게 먹기 딱 좋았습니다. 기름진 맛이 좋았고요. 또 참치 초밥도 내어주시는데요. 인당 두 점씩 먹을 수 있게끔 주셨습니다. 좀 무난하게 먹기 좋은 참치 초밥이었고, 참치 초밥도 먹고 있으니까 또 이어서 이 은행 버섯 볶음도 나왔습니다. 또 참치만 먹으면 좀 물릴 수 있으니까 좀 입가심 하게끔 좋은 야채들도 또 중간중간 나와주고 있습니다. 또 실장님께서 일단 계속해서 뭐 오도로랑 주도로 이 대뱃살이랑 중뱃살부터 또 이어서 주시는데요. 뭐 참다랑어 이 고급 부위들로 시작을 하니까 입이 꽤 즐거운 좀 그런 날이었습니다. 뭐 오도로 이 대뱃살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좀 기름지고 녹진한 맛이 아주 마음에 들었고 해동 상태도 좋았습니다. 특히 이 주도로 이 중뱃살 되게 맛있게 먹기 좋았고요. 생와사비 살짝 올려서 먹어도 맛있게 먹기 딱 좋았습니다. 그리고 특수 부위인 참치 꽃등살도 나오는데요. 꽤 기름지게 먹기 좋았고 이 참치 껍질도 있어서 꽤 좀 다양한 식감을 느끼기 좋았습니다. 이 콧등살이랑 껍질 같은 경우에는 이 기름장, 참기름장에 살짝 찍어서 드시면 되게 좀 쫄깃하면서도 맛있는 그런 좀 식감과 맛을 느낄 수 있고요. 술 안주로도 아주 좋은 그런 부위들이었습니다.
그리고 또 참치 이 속살을 또 아부리해서 주시는데요. 또 보는 앞에서 이렇게 토치로 직접 구워줘서 주시니까 되게 시각적으로도 좋았고 불맛도 느껴지고 불향도 느껴지고 꽤 좀 또 다른 맛의 참치를 느낀, 느낄 수 있는 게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. 이거는 참다랑어 뭐 적신 아카미인가 하여튼 그렇게 느껴졌는데요. 정말로 좀 부드러우면서 불맛 느껴지고 맛있게 먹기 좋았습니다. 사장님 또 이날 또 판매하실 또 참치도 되게 손질 중에 있었고요. 해동도 되게 마음에 드는 좀 그런 곳이었습니다. 이어서 또 참치회 말고 참치 무조림도 나왔는데요. 좀 약간 좀 단맛 있으면서 좀 참치 좀 맛있게 좀 조림 먹기도 딱 좋았습니다. 그리고 참다랑어 갈비에서 긁어내서 다진 이 살도 나왔는데요. 되게 부드럽고 입안에서 정말 녹는 그 맛이 마음에 들었습니다. 또 참치구이도 나오는데요. 개인적으로 이 참치집 다니면은 이 참치구이 나오는 게 너무나 좀 좋은, 좋고 맛있다고 생각되는 그런 부위입니다. 또 참다랑어 눈살도 주셨습니다. 눈살 조금 쫄깃하면 좀 질길 수도 있는데 좀 식감 좋게 좀 기름장 살짝 찍어서 먹으면 좀 맛있는 맛을 느끼기에 딱 좋은 그런 눈살이었습니다. 참다랑어 이 적신, 뭐 아카미 속살이라고도 하는데요. 이것도 되게 부드럽게 먹기 좋았고 중뱃살도 알아서 계속해서 주시니까 먹기 좋았습니다. 또 메카도로인 이 황새치 뱃살도 또 나와서 좀 맛있게 먹기 좋았고요. 좀 부위들 참다랑어 말고 이렇게 좀 황새치도 나오고 뭐 새우튀김도 나와서 좀 다양하게 먹기 좋았고요. 새우튀김도 상당히 큰 왕새우튀김으로 튀김맛 잘 느껴지고 새우맛도 잘 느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또 배꼽살이랑 뭐 이렇게 뱃살들 계속해서 주시는데요. 정말 이날 좀 원 없이 참다랑어를 좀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날이었습니다. 이어서 참치 볼살도 나왔습니다. 참치 볼살도 또 오랜만에 먹는데요. 볼살은 뭐 질기지도 않고 좀 부드럽게 좀 다양한 좀 식감 느끼면서 먹기에 좋은 그런 볼살이었습니다. 또 그리고 참치 먹으면 알아서 계속해서 좀 다양한 부위들을 내어주기 때문에 정말 이날 여러 가지 부위들 먹기 좋았고, 또 오도로부터 주도로 청새치 뱃살인가? 하여튼 좀 참다랑어 말고 다른 이런 또 참치회도 맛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일단은 배가 꽤 불렀는데요. 이제 마지막 순서로 막기도 나왔는데 방금 만들어주신 막기도 맛있게 먹기 좋았고요. 이 집은 막기 말고 이 국수도 같이 나오는 게 좀 마음에 들었습니다. 국수 국물이 괜찮더라고요.
이날 하여튼 둘이서 거의 소주 한 다섯 병 정도 마시고 자리에서 일어났는데요. 자리에서 일어나기 바로 직전까지 이 눈다랑어 또 뱃살로 내어주셔가지고 좀 참치 다 먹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. 좀 오랜만에 방문한 참치연인데요. 참치연 이곳도 지금 자리에서 한 오 년째, 육 년째 영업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는 완전히 자리를 잡아서 단골 손님들도 꽤 많이 오는 그런 곳이었습니다. 오후 뭐 여섯 시든 여덟 시 사이에 가실 분들은 예약을 하고 가셔야지 좀 자리에 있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 저도 좀 오픈 시간에 방문해서 빠지기 전에 후딱 먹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. 참치 먹으러 가볼 만한 그런 곳이고요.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